조직스토킹과 심리전, 피해자를 파괴하는 가해자의 전략 분석. 신문 헤드라인 모음집 조직스토킹과 심리전 피해자를 파괴하는 가해자의 전략 분석. 조직스토킹 사랑의 비극. 우릴 잊지 말아요. 가해자들이 피해자에게 우리의 인연은 특별해 라고 외치는 순간 엉뚱한 집착이 얼마나 코믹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모두가 아닌 당신에게만 특별한 관계를 유지하고 싶어 고군분투하는 그들의 모습실은 마치 인기 없는 연인이 트렌디한 카페에서 애틋하게 기다리는 장면처럼 보입니다. 속삭임 대신 딱 한마디 어때? 너에게 관심 없어. 조직 스토킹에 동원된 가해자들은 소음을 가장한 속삭임으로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마치 연인이 될 듯 될 듯한 부끄러운 속삭임, 그러나 피해자의 반응은 무시로 일관. 가해자의 반응이 마치 연애에 실패한 중년 남성처럼 보이기까지 하니 이쯤 되면 그들의 진정한 자아는 수치와 덧없음의 상징입니다. 오토바이 배달부 진짜 외치는 걸까? 아니 도망가는 걸까? 오토바이 배달부가 빠른 속도로 지나가며 돌아와 하고 외치는 모습은 정말이지 씁쓸하게도 상상합니다. 기다려, 대신 가버려 라는 절박한 외침은 마치 연인이 이별 후에도 집착하는 모습을 연상시킵니다. 하지만 피해자는 그들의 존재를 간과하며 일상으로 돌아오는 때가 진정한 자유의 상징입니다. 택배기사가 전하는 또 하나의 메시지, 집착은 내가 잘못했어요. 택배가 배달되는 순간 가해자가 고백하는 듯한 말풍선이 보입니다. 이곳을 지나갈 때마다 너를 생각했어. 그러나 피해자는 신경 쓰지 않고 소중한 택배에만 관심을 기울입니다. 이 관계에서 택배가 더 중요하다는 점을 그들 스스로 깨닫지 못한다니 정말 마치 연애에 실패한 남자의 애처로운 외침처럼 들립니다. 차 안에서의 비겁한 외침, 과연 당신의 마음은? 가해자들은 차 안에서 비겁한 외침으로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기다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